전류 A, B, C 세 개가 있는데 A와 B는 전류의 크기도 방향도 모르는 상태고 C에 대한 정보만 제대로 주어져 있어. 플러스 X 방향으로 흐르고 있고 전류의 세기는 이아이 제로다 라고 나와 있어. 그때 바로 이 부분을 주목해 볼게. 오른쪽 그래프는 X의 위치에 따른 자기장의 세기가 어떤가 나와 있어. 자기장이 플러스 양이면 수직으로 튀어나오는 방향이래. 그때 한번 이 부분 볼까? D에서 약간 왼쪽, 즉 D의 좌극한이라고 할게. 이쪽을 보면 자기장이 끝도 없이 플러스, 즉 튀어나오고 있어. D에 도대체 뭐가 있길래 D의 좌극한 쪽이 이렇게 많이 튀어나오는 걸까 하고 봤더니 B라는 전선이 있네. B라는 전선의 방향을 얘기해주고 있는 거야. B는 아마 위로 올라가는 전류가 흐르고 있었을 거야. 오른나사 법칙에 의해 한번 손을 감아볼래? 그렇다면 D라는 지점의 좌극한 쪽이 B에 의해 엄청나게 튀어나오는 자기장이 생긴다는 걸 알 수 있지. B의 전류의 방향이 결정된 거야. 그리고 문제 마지막 줄에 X축상에 영과 사 디인 지점에서 자기장이 영이래. 이것은 문제에도 나와 있지만 그래프에서도 나와 있어. Y축이 자기장인데 자기장이 영인 지점이 영과 사 디인 지점이잖아. 그럼 나는 여기를 자기장이 영, 튀어나온 것과 들어가는 자기장이 상쇄돼서 영인 지점을 별이라고 이렇게 둬볼게. 영과 사 디. 영인 지점 볼까? 이 영인 지점에서는 A에 의한 자기장, B에 의한 자기장, C에 의한 자기장 세 개가 모두 합쳐져가지고 영이 되는 거야. 근데 B에 의한 자기장은 여기서 튀니 들이니? 튀지. 오른손 감아서 판단해야 돼. C에 의한 자기장은 여기서 튀야 들이야? 또 튀야. 따라서 B와 C에 의한 자기장이 이 지점에서 튀, 튀니까 A에 의한 자기장은 이 지점에서 들이어야 돼. 그래야 상쇄가 돼서 영이 되는 게 말이 되지. A에 의한 자기장이 들이려면 A의 전류의 방향도 플러스 Y 방향이다 라는 걸 알 수 있는 거야. 문제에서는 A에 대해 물어보고 있거든. 전류의 세기와 방향을 물어보고 있는데 방향은 플러스 Y 방향이다 라고 하면 되고 세기를 구하도록 노력해야겠다. 문제를 읽어보면 자기장 세기에 대해 정확하게 나와 있는 지점은 바로 영과 사 디인 지점이 영이라는 거야. 자, 영과 사 디인 지점은 자기장이 영이야. A에 의한 자기장, B에 의한 자기장, C에 의한 자기장 합쳐가지고 영이야. 사 디인 지점도 A, B, C에 의한 자기장을 모두 썼을 때 영인 거야. 여기에 각자 맞는 자기장의 크기를 한번 적어보도록 할게. 우리는 전류에 의한 자기장의 크기가 이 공식을 따른다는 걸 알고 있어. 거리분의 전류 크기. 거리는 어, 지금 좌표 평면 위에 그려져 있기 때문에 거리는 다 주어져 있는 거고 전류의 크기가 나와 있지 않아서 A의 전류를 small a, B의 전류 크기를 small b, C의 전류의 크기는 이아이 제로라고 나와 있는 걸 그대로 써서 여기다 채워볼게. 자, 원점에서의 A에 의한 전류에 의한 자기장을 여기다 적어볼 거야. 거리분의 전류할게. 거리는 이디 떨어져 있고 전류는 A. 이디분의 A라고 쓸 건데 오른나사 법칙에 의해서 여기 점에서는 A에 의한 자기장이 들어가는 자기장이잖아. 난 들어가면 마이너스라고 할 거야. 따라서 A에 의한 자기장을 마이너스 이분의 A라고 하면 되겠다. 정확히 얘기하면 거리가 이디니까 이디분의 A라고 해야 되는데 D는 생략할게. 같은 방식으로 원점에서의 B의 전류에 의한 자기장도 적어보자. 자, 얘는 영 점에서 튀어나오는 방향의 자기장이니까 플러스로 두고 거리는 D지 일분의 B의 전류는 B라고 두자. 그러면 얘는 플러스 B라고 하면 되겠다. 플러스 일분의 B. C 전류에 의한 자기장을 마지막에 써볼게. 자, 영 점에서 C에 의한 자기장은 여긴 T야. T 플러스 거리는 이디 떨어져 있고 전류의 세기는 이아이 제로니까 이렇게 적으면 되겠다. 튀어나오는 이디분의 이아이 제로, D는 모두 다 생략했어. A에 의한 자기장, B에 의한 자기장, C에 의한 자기장 다 합쳐가지고 원점에서 자기장이 영이라는 뜻이야. 같은 방식으로 사 디인 지점에서도 A, B, C 각각 전류에 의한 자기장을 채워볼게. 자, A는 사 디까지 총 육 디 떨어져 있네. 그리고 들어가는 자기장이지. 마이너스 육분의 A. B는 총 삼만큼 떠, 삼 디만큼 떨어져 있네. 얘도 들어가는 자기니까 마이너스 삼분의 B. 자, 여기 사 디란 지점은 C와 이 디만큼 떨어져 있고 얘는 튀어나오는 자기장이니까 플러스 이분의 이아이 제로 이렇게 하면 되겠다. 자, 이 두 식을 정리해 볼게. 첫 번째 식은 좌우에 이를 곱해서 정리해 볼게. 이렇게 될 거고, 두 번째 식은 양변에 육을 곱해 볼까? 이렇게 될 거야. 이 두 식을 정리만 하면 되는데 우리가 구해야 될 애는 A에 흐르는 전류, 즉 내가 small a라고 둔 값이 궁금한 거야. 따라서 A는 최대한 남겨두고 나머지를 없애야겠다. B를 없애보자. 그러려면 두 식을 더해야겠지? 두 식 더하면 마이너스 이에이 남고 팔 아이 제로 남아서 이렇게 되겠다. A에 의해 정리해보면 A는 사 아이 제로가 나오고 이게 바로 우리가 구하는 A에 흐르는 전류의 세기인 거지. 답은 사 아이 제로, 방향은 플러스 Y 일 번입니다.